탑 올라프.
어디야?
top이 뽀삐네요. 저는 이거 뭐야, 착취 소환이 안 들고 전쟁광의 항의 들었어요. 전쟁광의 항의. 요즘에 이 흡혈이 좋아져서 라인전 굉장히 좋을 것 같아. 핸폰한 도걸님도, 아, 도걸님님 감사합니다. 이거 올라프 천템 뭐가 해야 되지? 뽀삐를 초반에 그냥 죽여버릴까? 이거 들고? 칼 들고 그냥 죽여버려?
소환사의 협곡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한번 잘못 걸리면 그냥 끝장이거든요 이거?
이봐 형씨, 내가 좀 잘 나가거든.
가자. 아, 이는 스마트키 써야지. 가자.
미니언 생성까지 삼십 초 남았습니다.
홍지민이 다섯 개 감사합니다. 아, 부패 물약으로는 사람 죽이기 좀 그게 애매해요. 그게 딜이 그게. 부패 물약은 조금 사람 죽이기 애매한데 이거 로우 쏟아 나가면은 사람 죽일 딜은 좀 나오거든. 뽀삐도 무조건 부패입니다. 아, 그래요? 도망다니겠구만. 뽀삐도 텔포, 전 유체화.
아, 형씨,
뽀삐 이게 주사 너 모르겠어요. 이 스마트키 됐어요. 이 이에스씨 눌러갖고 확인 저장을 안 해놨어요 내가.
미니언들이 생성되었습니다.
잘못 걸리면 이게 진짜 끝장나거든. 뽀삐 일 레벨 Q 찍겠지 근데? 슬로우 먹겠지 근데? 음, 음. 템을 어떻게 하냐면은 어 일단 이속템을 좀 많이 할 거거든요. 신발은 이속 신발, 이속 면역 신발, 신속의 장화, 그리고
언니들한테 데려다줘.
요우무랑 정령 정당한 영광이랑 또 뭐 있지? 여기서 보면 돼. 이속 관련 아이템. 아, 이것도 가야겠다. 승천의 부적. <laughs> 저것도 가야지.
내가 좀 놀지.
뽀삐가 왜 안 오지? 망자의 갑도 가면 괜찮을 것 같은데. 응? 뽀삐가 안 오는데? 뭐지?
뭔데?
응? 뭐야? 정당한 거 가야죠. 근데 뽀삐가 안 오는데 뭐지? 우리 블루 먹고 있나? 상대방 정글 누구야? 판테온.
알아들었어, 형씨?
튕겼나? 어? 블루 먹은 것 같은데? 바로 이렇게 타볼, 타볼 수 있겠다 얘 이러면.
엠티다, 엠티.
같이 먹은 거 이 레벨이야 벌써. 뭘 먹, 먹긴 먹었는데 뭘 먹었는지 잘 모르겠다. 두꺼비 먹은 건가 혼자?
야, 내 맥주 건들지 마.
잡은 거 같죠? 오케이! 오, 전멸인 줄 알고 유착했네. 아, 유착을 잘 써가지고 전멸인 줄 유착해버렸네. 어제 잡았으니까. 휴. 롱소드 사기 잘했다 그래도 확실히.
Go go!
딜이 좋아. 하마터면 못 잡을 뻔했잖아. 더블유 찍어야지. 자, 올라프는 피가 없으면 없을수록 공격력이, 아, 공속이 증가하지. 공속이. 맞아.
여긴 어디야?
오케이. 뽀삐는 그럼 텔포까지 쓰고 이 레벨 찍었는데 <laughs> 솔킬 따인 거네. 아유, 이를 어쩌시나.
폭행의 도시, 주민은 나뿐.
집에 갑시다. 홍지민 초콜릿 다섯 개 감사합니다. 여기서 어... 요우무를 먼저 갈게요. 공격력 이십, 이십오, 방관 십. 뽀삐야 방템 올리겠지?
언니들한테 데려다 줘.
방관은 방관 찢어버리자. 그리고 소모품에서 가자 이대로. 가봄! 어? <laughs> 네가 아는 그 딜이 아니지? 올라프 딜 뭐야 이 소리 나오겠다 지금. 딜 뭔데? 네, 안녕하세요. 저는 딜라프입니다. 딜라프. 뽀삐가 이렇게 피가 빨리빨리 다는 경우는 거의 없거든.
내가 좀 놀지.
보기 힘들어. 포션 열심히 들고 계시네. 좋았어. 뽀삐가 라인 클리어 좀 후지지 않나요? 감사합니다.
잘 나가고.
안 도, 이거 안 죽을 것 같은데 보니까. 이, 일. 안녕. <laughs>
좋아, 가는 거야.
니 엄마다. 자, 이거 패드립이 아니에요, 절대. 절대 패드립 아닙니다. 올라프 대사입니다, 이거.
엠티다, 엠티.
저 패드립 같은 거 되게 혐오하는 사람이라서 별로 하고 싶지 않아요. 살랄라님 열 개 감사합니다.
언니들한테 데려다 줘.
W 쓰고 E 쓰면은 E의 추가 딜에 모션 바뀐다고요? 엥? 뭔 소리야 이게. 처음 듣는데? W 쓰고 E 쓰면 데미지 다르, 데미지 다르다고?
아, 형제.
처음 듣는 소린데요? 밀어버려. 어, 잘가. 아! 아! <laughs> 존나 세! <laughs> 와, 딜 미쳤다 진짜. 티맨님 한 열 개 감사합니다. 와, 샬랄라님 열 개 감사합니다. 자, 피우합시다. 전진광형이라서 피가 없으면 없을수록 피움량이 증가해요. 이게 제가 봤을 때 요즘 올라프한테도 꿀, 꿀 특성인 것 같아요.
적을 처치했습니다.
좋았어. 전쟁과 향이 굉장히 좋을 것 같아. 한 번 더 말해주고. 어, 아까 복사 안 됐네? 니 엄마다. 이거 복사해놓고.
어이 형씨, 스턴 걸지 마.
누구게인 여섯 개 감사합니다. 이건 아마 라, 라이엇에서 제재도 못할걸? 왜냐? 올라프 대사거든. 전쟁 강역 항의가 피흡인가요? 바뀌었어요. 예. 이게 원래 크리티컬만 피흡이 됐는데 공속 올라가고 바뀌었습니다. 잃은 체력에 따라서 챔피언에 대한 피흡량 증가, 미니언한테는 오십 퍼센트 더 증가.
아군이 당했습니다.
이제 크리티컬이랑 아무 상관없어요. 샬랄란 열 개 감사합니다. 아이고 좋아라. 딜이 좋네. 잠시만.
가자,
자, 오 레벨이야 너 아직? 아유. 씨에스 먹고 싶니? 쪽보이 초콜릿 다섯 개 감사합니다. 씨에스 먹고 싶어? 안돼. <laughs> 먹으려면 네 목숨을. 와우, 칠 레벨이다. 아직 오 레벨인데.
어디야?
맞았다.
홍수마시야!
응, 정투 면역.
선진.
씨씨 면역이야. 자, 뽀삐는 오 레벨 완전 좆 망했습니다. 그냥 끝나서 끝났어요. 혼혈환이 열 개 감사합니다. top라인 그렇게 강하다는 뽀삐가 이렇게 몸이 약할 줄이야. 자, 피가 없죠? 더블유 키고 평타 때립시다. 피 존나 잘 차.
난 형수바다의 형세이돈이다.
좋았어. 또 더블 큐 평타 때리자. 다음에 뭐 올리지 얘 원래? 이 올리나 원래? 이 많은 씨에스 어떻게 드실 걸라고? 어떻게 드실라고? 그쵸, 이가 고정 데미지 좋죠 이게. 음, 잘 먹네 그래도. 저건 못 먹는다.
내가 좀 놀지.
요무 아직 안 나오고 여기서 신발을 하나만 사자. 응, 다시 하자. 음,
고통의
뽀삐 이제 오 레벨, 육 레벨이네요. 근데 의미가 없는 게 나는 면역이야. 씨씨기 면역이야. <laughs> 아무 의미 없어. 상대 탱커니까 W 지속딜로 좋다고요? 어, 괜찮아요. 빙하의 장마 하나 들고 있는 애라서 찢어버립니다. 방관으로.
고고!
궁 또 돌았다. 핑와 부시기 설마? 어어? 조심해. <laughs> 핑와 부시지 마.
와서 맛 좀 봐라.
좋아. <laughs> 핑와도 못 부셔. 씨에스도 못 먹어. 뽀삐 궁도 면역이고 당연하죠. 모든 씨씨기 면역이니까.
좋아, 가는 거야.
뭐 slow, airborne 이런 거 다 면역이에요 원래. 한 번만 닿으면 그냥 끝장나는 거야 바로.
맞았다. 아이, 까비. 에이, 잘 도망치네. 맞았다!
아군이 당했습니다.
공격! 에이! <laughs> 안 날아가지롱! 무겁지롱! <laughs> 와, 뽀삐 개불쌍해. 믿는 구석이 없어. 그나마 믿는 게 궁극기인데, 유일하게 믿는 구석인데 저게. 와, 미쳤네. 그냥 그냥 막아버려.
적을 처치했습니다.
와. 그리고 제가 올라프 춤을 굉장히 좋아해요.
더블 킬.
어, 어, 개병신 같아. <laughs> 올라프 춤이 난 너무 좋아. 특히 도입부 이, 이게 제일 좋은 것 같아. 딱 이 두 동작 되게 멍청해 보이지 않아?
내가 좀 놀지.
좋았어.
적을 처치했습니다.
뽀삐가 왔네.
언니들한테 데려다줘.
조졌다. 잡겠는데? <laughs> 야, 무슨 피가 저렇게 많이 달어. <laughs> Oh yeah! Oh yeah! <laughs> 아, 딜이 말도 안 된다. 진짜 딜라프 이거 말도 안 돼. 딜이 약간 비상식적이야. 이거까지.
내가 좀 잘 나가.
아니, 무슨 솔킬을 다섯 번 내냐 이게. 돌았네 진짜. 돌았맨. 뽀삐야 씨에스 먹고 싶어? 안돼. 잠깐의 틈도 주지 않겠어.
여긴 어디야? 정신아시아!
응, 안 밀려. <laughs>
전장의 지배자.
아, 잠깐만. 아니, 너무 말이 안 되잖아. <laughs> 뽀삐는 텔통, 텔 탄 거 보고 도망갔다고. 아니. <laughs> 아, 아, 내가, 내가 지금까지 본 LOL 챔피언 중에 가장 비상식적이다, 정말. 대화가 없어. 그냥 밀어버려. 대화가 없어. 말이 안 통해. 세상에. 특성은 그거 전쟁광향이 럭스가 왔네 이제. <laughs> 우와!
학살 중입니다.
야, 너 그러다 죽어. 오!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아, 이제 죽었다.
적을
아이고. <laughs> 아, 요음 많겠네. 요음은 쿨이었구나. 쿨 돌았구나. 지금 못 봤네요 이거를. 썼으면 살았겠다. 자, 육 킬 일 데스. 럭스가 어디죠 근데?
미드럭스구나. 서포트 카르마에. 아하. 다음 템 여기서 여기서 더 도망 못 치게끔 일단은 이걸 삽시다. 지금 쿨이 돌아있는데 지금 빨리 사고. 그리고 정당한 영광. 옛날엔 이게 돈템이었는데 이게 돈템이었는데 지금 돈 안 주지 이거. 뭔가 별로고. 그럼 체력에서 이거 말고, 아 이것도 가자. 나중에 이것도 갈게요. 지로 차원문도 갈게요. 지로 차원문이 보시면은 지로 차원문이 그게 타워 뿌리 근처에서 이속이 엄청 증가해요. 그게 타워 뿌리 근처에서 이속이 어마어마하게 증가해.
겨우 포탑을 가지고 난리법석이라니.
지로 차원문도 가고 망자의 갑옷도 가고
나처럼 산 정도는 무너뜨리고 그래야지.
이속, 이속템 다, 다 가야겠다. 정당한 영광도 좋아요 올라프한테. 궁극기도 궁 키면은 이거 뽀삐야 <laughs> 내가 지금 너 살려준 거야 지금. 내가 지금 너 죽이려면 죽였어.
좀 놀지.
살려준 거야 지금. 너 몸값이 너무 낮아서. 아이고. 자, 하나 더 밀고 갑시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지금 top에 애들이 아무도 안 온 것 같아. 다 bottom 가 있어. 계속 밀어도 되겠다. 판테온도 저기 있는데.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
오케이.
제압되었습니다.
좋아. <laughs> 죽일까? 아, 살려주자. 아, 막 궁 키고 요음 키고 달려가 죽이고 싶어 쟤. 아, 미치겠어. 피가 왜 안 달까? <laughs> 얼른 집에 가야 될 거야 뽀삐야. 너 죽어 그러다가. 아, 너는 몸값이 낮아서 내가 안 죽이는 거야 정말. 기회 주는 거야. 빨리 이때 기회 줄 도망가. 얼심이요? 얼심 안 가요.
여긴 어디야?
오케이. 뽀삐 집에 갔나 보다 쟤.
아, 형씨, 내가 좀 잘 나가거든.
미드 갑시다. 궁극기도 있고 요우무도 있겠다. 럭스의 속박 따위는 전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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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상관이 없다. 이 말씀.
함께하시.
요, 요 뭐야 유치아까지 켜주고 잘 가시기네.
아군이 당했습니다.
니 엄마다! 니 엄마다! <laughs> 아, 올라프 이렇게 재밌는 챔프였냐? 아, 존나 말도 안 되네.
<laughs> 아니 뭐야! 아, 대화가 안 통한다니까 진짜. 뭐 씨씨기도 없어. 그냥 그냥 달려가서 죽여버려. 와, 저 가장 진짜 말도 안 되는 챔피언이네 얘. 와, 딜템도 이거 하나예요. 요뭐 하나. 깡패라는 말이 <laughs> 무색해져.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와. 아, 치킨 계산 중이셨어요? 아, 좋은 거 놓치셨네. 지금 상대방 씨씨기가 굉장히 많아요. 보면 뽀삐, 판테온, 카르마, 럭스, 진까지. 진 그 속박도 있잖아. 아, 신의 손난진 LOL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이 상대방이 씨씨기 뭐 상, 상대방이 보면 다 뚜벅이에요 지금. 음, 다 뚜벅이야. 원딜까지 뚜벅인데 씨씨기 믿고 하는 애거든. 근데 그 씨씨기만 믿고 있는 애들한테서 씨씨기를 빼앗아 버렸어. 뽀삐가 나간 것 같은데요. 레벨이 구, 레벨이 구가 너기 나가서 레벨이 구야? 아니면 레벨 낮아서 구야? 간만고님 열한 개 감사합니다. 구분이 잘 안 가는데? 나가서 레벨이 구야? 아니면은 진짜 못 커서 구야? 나가서도 난 이해해. 근데 저 정도면. 근데 골렘이 없는 걸로 봐서 나간 건 아닌 것 같은데? 정글 먹고 있는 것 같은데.
적을 처치했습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오케이, 좋았어. 이 오 레벨 이제 고정 데미지가 삼백 넘게 되네요. 고정 데미지가 안 나갔네. 어. 벽공 가면 죽여버려야지. 벽공 넣어, 벽공. <laughs> 벽공 넣으면 죽여버릴라 했는데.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laughs>
도저히 막을 수 없습니다.
난 기회를 줬어. 너가 순순히 빠질 것인가, 혹은 날 죽이려고 할 것인가. 난 기회를 줬어. 하지만 너는 결국 유혹을 이기지 못했구만. 거기서 날 죽일 생각을 해? 자, 이제 여기서 아까 말했듯이 그 뿌리가, 타워 뿌리가 이속이 굉장히 증가가 많이 해요. 이십 퍼센트까지 상승합니다. 이십, 이것만 들어도 되네요. 이것만 들어도 이속 똑같네요. 자, 그리고 이제 지금 보면은 아직 십칠 분밖에 안 됐어. 근데? 아직 이십 분 안 됐어? 나나나나나나. 킬 관여율이 십이, 이십 분, 오십 퍼센트인데 지금 십일 킬 중에 우리 팀이 나 때문에 어시 먹은 거 없을걸? 다 솔킬 아닌가? 자, 이제 이속이 두 개가 생겼어요. 두 개 <laughs> 늘어나는 게 일 번, 이 번, 궁, 유치화까지 다 지키면은 어떨지 한번 궁금한데?
평화가 함께하시.
정말 대화가 안 통하는 게 뭔지 보여주마. <laughs> 정말 보여주마. 아, 너 죽이려는 거 아니야. 제 목표는 어... 진입니다. 진.
언니들한테 데려다 줘.
진 죽이러 가자! 예!
지배자
다음은 너다! 예! <laughs> 아, 진짜 존나 무서워. 뭐 아무것도 못해. 그냥 걸어가기만 걷기만 해, 씨발. 평타도 못 때리고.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laughs> 걔 그냥 죽어야 돼, 그냥. 내가 노리면은 걔 그냥 죽어야 돼. 아, 말도 안 된다, 진짜. 아니, 뭐가 이래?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아, 이 씨씨기 면역이다 이속 증가라는 게 정말 말이 안 된다. 십칠 년 팔월 이십구일 저녁 경기 감사합니다. 아, 십칠 년 팔월 이십구일이면 몇 년 남았지 이제? 일 년하고도 반, 일 년 반 남으셨네요.
적의 억제기를 파괴했습니다.
타릭 리맥 다메님 열 개 감사합니다. 제가 힘내시라고 그러면은 이제 일 년 반 남았는데 그 시간 빨리 가는 그 노래가 있어요. 제가 연주 하나 해드리겠습니다. 힘내라고.
여긴 어디야?
<laughs> 예. 힘이 되셨길 바랍니다. <laughs>
내가 좀 놀지.
딴딴딴딴딴. 일칠팔이구 저녁 열한 개 감사합니다. 아, 굉장히 마음에 들으셨나봐요. 자, 유찬 없는데, 유찬 없는데 지금 이거 이거 궁이 돌았으니까 한번 조져볼까? 럭스야, 우리 몸의 대화를, 아, 특패 너가 죽일래? 니 엄마다.
전장.
흔들리지 마수리안 온.
진 한번 죽 게임 안 하나 본데? 한번 죽고 나서 썰에. <laughs> 와, 아, 게임을 이렇게 터뜨려버리냐. 아, 너무 깡패야 이거. 이게 보니까 상대방이 이게 있는 것 같아. 상대방이 지금 조합이 지금 도망갈 수 있는 애가 없어. 보면은 카르마 물면 어쩔 거야? 속박 걸겠지? 안 통해요. 럭스 어쩔 거야? 속박 걸겠지? 안 통해요. 진 어쩔 거야? 속박 걸겠지? 안 통해요. 다 안 통해요. 이동기가 없어요. 뽀삐 어쩔 건데? 벽공 넣겠지? 달라붙어요 오히려 저한테. 판테온 스턴 넣겠죠? 저한테 뛰어드는 거예요. 불나방입니다. <laughs> 답이 없어요 이거 조합이. 아, 이게 올라프가 조합발 좀 사는 거야 상대방 조합에. 도망을 못 치네. 코푸장님 한 개 감사합니다. 자, 여러분 추천 부탁드립니다.